이 김건희 여사와 관련성을 밝히기 위해서 온갖 영장들을 많이 청구했어요. 계좌 추적도 엄청 많이 했습니다.
어떻게 이렇게 잘 알아?
그러니까 전체적인 피의자로 김건희 여사를 특정을 당시 못했던 것이기 때문에 특정이 안 돼 있는 모든 영장에 대해서
어떻게 잘 알아? 서류 보고 다 나와요. 어딜 보고 나와? 우리 서류가 없는데? 기록 다 보고 한다며요. 어떻게 이렇게 잘 알아요?
용산에 있을 때 보고 받은 거지.
전체적으로 어떤 건 기각이 됐고 어떤 건 발부됐던 것인지 전체 현황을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용산이 다 보고 받았구나. 어떻게 이렇게 잘 알아요?
용산하고 직거래했지. 주진우 비서관
영장 없이 하셨어요?
김건희 여사 수사는 청와대에서 대통령실에서 누른 거네 그러면. 다 알고 있네.
다 누른 거지.
다 알고 있어. 다 알고 있었어.
영장 없이 다 그럼 수사했다는 얘기예요?
다 알고 있네요. 어떻게 이렇게 잘 알아요?
네, 이건 낮아가지고 정말.
제가 주진우 의원이 거짓말 시키는 거 본 적이 없어요.
본인들 입신양명을 위해서 김건희한테
여러분들 너무 흥분하지 마세요. 다 이렇게 사실에
의사록은 속기록은 보좌관한테 달라 그러세요.
알겠습니다.
미디어오늘.
그래서 그 당시에는 피의자로 특정 못해서 소환조차 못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저는 어떤 자료를 요청하냐면 그 당시에 그 코바나 콘텐츠 영장도 무더기로 기각됐을 뿐만 아니라 이 김건희 여사와 관련성을 밝히기 위해서 온갖 영장들을 많이 청구했어요. 계좌 추적도 엄청 많이 했습니다.
어떻게 이렇게 잘 알아?
그러니까 전체적인 피의자로 김건희 여사를 특정을 당시 못했던 것이기 때문에 특정이 안 돼 있는 모든 영장에 대해서
어떻게 잘 알아? 다 나와요. 어딜 보고 나와? 우리 서류가 없는데? 기록 다 보고 한다며요. 어떻게 이렇게 잘 알아요?
용산에 있을 때 보고 받은 거지.
전체적으로 어떤 건 기각이 됐고 어떤 건 발부됐던 것인지 전체 현황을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.
용산이 다 보고 받았구나. 어떻게 이렇게 잘 알아요?
용산하고 직거래했지.
다 나온 거예요.
보도 났지 않습니까?
신문 좀 읽고 말이 안 돼.
신문 좀 읽으세요. 보도 다 났던 겁니다.
어떻게 이렇게 잘 알아요?
아니 보도 다 났잖아요. 보도
어디 보도 있어요? 보도 제출해봐요.
아니 더 잘하시잖아요.
신문에 난 거예요.
중앙지검장도 모르는 거를.
진짜 위원장 무시하네.
그 신문 줘보세요 그러면.
자, 여러분들.
자, 하여간 여당
의사 진행의 어려움으로 잠깐 정리하겠습니다.
어떻게 이렇게 잘 알아요? 어떻게 이렇게? 도대체 어디서 자료를 빼온 거예요? 어디서?
아니 무슨 소리예요?
숨길 건 숨기세요.
자료를 이렇게 빼온 겁니까?
위원장이 왜 계십니까? 위원장님.
압수수색도 안 하고 압수수색했다고 브리핑을 하고 거짓말쟁이들 아니야?
위원장님이 화내시는 거 처음 봤어요, 여러분들.
아니 근데
변호사 본인이 맞다며.
시키세요, 좀.
아니 그러니까 드디어 드러났어. 압수수색도 안 하고 압수수색했다고 거짓말을 하고.
아유 계좌 추적 얼마나 뒤졌습니까? 그러니까 보도 다 나오고 언론에 언론에 다 까졌잖아요.
어떻게 알아요?
어떻게 알아?
언론에 다 보도했잖아요.
받은 거예요? 다 불법 저지른 거네.
아니, 여러분.
어떻게 알았어? 일로 다 샜네 대통령실로.
기록을 다 봤습니까?
이렇게 수준 낮게 하셨어요.
기록을 봤어요?
너무 수준이 낮잖아요.
관련해서 보고받은 적 없어요?
보도 났던 것들은 그럼 영장 없이 한 겁니까?
주진우 비서관
김건희 여사 수사는 청와대에서 대통령실에서 누른 거네 그러면.
다 누른 거지.
다 알고 있어. 다 알고 있었어.
영장 없이 다 그럼 소환했다는 얘기예요?
다 알고 있네요. 어떻게 이렇게 잘 알아요?
보고 받았다.
이건 낮아가지고 정말.
제가 주진우 저 의원님 거짓말 시키는 거 본 적이 없어요.
김건희한테
여러분들 너무 흥분하지 마세요. 다 이렇게 사실에
의사록은 속기록은 보좌관한테 달라 그러세요.
알겠습니다.
회의해야지.
근데 저 의장님한테 얘기하면 좀 더 빨리 주실 것 같아서
속기록은 보좌관한테 달라 그러세요.
네, 다음부터 그렇게 할 건데 빨리 좀 달라고.
그만 놀려요.
에?
그만 놀려요.
아, 아닙니다.
좀 빨리 달라 그러면.
아니 근데 11,000원이 늘어났네 압수수색을 안 했다는 게.
압수수색 안 했네.
빨리 해주라. 그걸 청탁이야.
영장도 청구하지 않고 그걸 다 기각당했다고 그렇게 말하는 게 말이 돼? 윤석열 대통령 되고 영장 청구를 하나도 안 했구만.
아니 압수수색 그때 다시 한 번 했다고 저 이대영에 대해서 그렇게 난리치더니 왜?
이대영이 뭐야?
아니 저기 서장병 사건 관련돼서는 압수수색 왜 또 핸드폰 압수수색 했냐고 그렇게 요란하게.
이용민.
이용민 대령.
중령.
중령인가? 뭐 그거 가지고 그렇게 난리치더니 말이야. 이거를.
정확히 얘기를 했지.
할 압수수색을 하면은 잘했지. 안 할 것을 하니까 문제지.